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일 미니건조기로 5kg 빨래 걱정 끝. 수건도 보송보송하게 말려주는 소형 건조기를 41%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4만 9천원의 득템 찬스. 4위입니다. 1인 가구를 위한 완벽한 선택. 미니세탁기 HSW-1000 놀라운 할인과 함께 당신의 옷을 새롭게 만들어드립니다. 수건, 속옷, 아기옷까지 삶는 기능으로 더욱 깨끗하게 지금 바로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가격. VESTRA 타올 온장고가 70% 파격 할인. 25L 대용량의 UV살균 기능까지 피부샵, 네일샵, 가정 어디든 따뜻하고 깨끗한 수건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시크릿진 UV 미니 타올 전기 온장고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네일샵, 미용실에 딱 맞는 소형 업소용으로 UV살균 소독과 보온 기능을 동시에 갖춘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넉넉한 A셀 용량의 트레이와 집게까지. 1위입니다. 작고 실속 있는 한일 미니 건조기로 옷감 손상 걱정 없이 간편하게 건조하세요. 3kg 용량의 반영구 필터까지 갖춰 원룸, 자취방에서도 뽀송뽀송한 빨래를 경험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20.